2023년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 성과공유회. 올해는 어떤 성과를 거두었을까요? 어떤 활동을 했을까요? 첫 번째로 개회 및 환영사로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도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 서울서부권 연합 MBS 학생 모니터링단 성과공유회 시작합니다. 김수경 총장 직무대행님 환영사로 시작합니다. 성과공유회를 위해 참여해주신 귀빈 여러분과 학생들입니다. 신지숙 명지 전문대 산업단장님, 김묘경 서울여자간호대 산업단장님, 이주은 배화여자대학교 산업단장님 인사 말씀입니다. 다음으로 모니터링단 최종 성과 발표입니다. 첫 번째 명지전문대 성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대표 학생이 1년간 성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여자간호대 대표 학생 성과 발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배화여대 대표 학생 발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단체 사진으로 마무리된 즐거운 해단식이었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각 대학 모니터링단 활동 소감 발표. 각 대학교 학생들이 활동 소감을 적고 있습니다. 모두들 정말 열심히 참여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